안녕하세요. 주요 기사, 경제 흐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번 주 증시 전망에 대해서 지금 나온 기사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말 평온한 박스권 장세, 내년 유망 종목 사둘 기회다. 아주 지금 중요한 포인트죠. 그래서 앞으로 그러면 어떤 종목이 오를 것이냐. 지금 이제 요게 관전 포인트다. 그래서 임인년에는 지금 이제 오미크론에 대한 부분 영향도 가지고 있고, 지금 또 이제 테이퍼링 가속화, 3월 안짝으로 또 끝낸다라고 하죠. 그러면서 지금 이제 금리 인상, 이거는 뭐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지금 떨어져 놓은 건데, 경제가 정상화되면 정상 금리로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뭐 이거는 뭐 그렇게 큰 영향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지금 산타 랠리가 조금 늦을 수는 있지만, 지금 곧 몰아닥칠 것이다. 선물 가지고 온다 라는 부분들. 그래서 지금 뭐 테슬라, 전기차, 이런 종목들 굉장히 강하죠. 그래서 앞으로 10배짜리는 전기차, 수소차, 또 원전이라든지 메타버스 이런 쪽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또 우주 지금 망원경, 지금 뭐 이런 이슈들도 계속 나오죠. 그래서 우주 시대, 우주에 대한 부분들이 열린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테슬라는 이에 대한 결을 같이 하기 때문에 앞으로 위성 쏘고 휴대폰 다 개통시키고 이런 부분들까지 가미가 된다라고 하면은 앞으로 굉장히 또 올라가지 않을까. 그냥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플랫폼 소프트웨어 회사에 가깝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28일은 12월 소비자 신뢰 지수에 대한 부분, 그리고 이제 말일날은 지금 한국 11월 산업 생산, 미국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 요거 중요하죠. 요게 지금 얼마나 나오는지에 따라서 경기 회복에 대한 부분들, 오미크론은 이제 굉장히 심각하지만 그건 조금 뒤에 보도록 하고요. 일단 중요한 포인트다. 그리고 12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이제 31일 날, 중국 12월 서비스업 제조 PMI, 한국 12월 수출입 동향에 대한 부분들까지, 이번 주 굉장히 또 이슈가 있고, 송구영신, 앞으로 지금 내년도 지금 자산 증식에 대한 부분들 기대감을 보면서 가는 종목이 꾸준히 갈 것이다. 요래 보여지고요. 호랑이의 해, 전기차야말로 기호지세다. 그래서 임인년, 이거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세계적인 인기몰인 테슬라의 도전, 볼보, 렉서스, 쌍용차 등 첫 출시, 현대 기아는 내수 우위 굳히며 고급형 모델. 그런데 제가 보는 시각은 전기차가 상당히 상당히 많이 늦다. 지난 세스 때 UAM 날라다니고, 보스턴 다이내믹스 지금 로봇 막 로봇 개 있지 않습니까? 막 뛰어다니고 했었는데 이거 지금 기사가 안 나와요. 그리고 이제 노사 분쟁에 대한 이슈도 있죠. 파업에 대한 부분들, 이걸 어떻게 끌어갈 것인지.
그래서 25만 대 확대 2조 예산 투입, 보급 빨라질 듯 보조금이 관건. 그래서 지금 밀고 들어오는 지금 중국 전기차 테슬라, 그리고 이제 니콜라, 루시드, 리비안, 이런 종목들도 굉장히 파고들죠. 그리고 이제 중국의 니오라고 있습니다. 배터리 갈아 끼는 거, 충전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런 부분들까지 겹치다 보니까 전기차 지금 이 시장 굉장히 중요하고, 우리나라가 이걸 잡지 못하면은 안 그래도 가뜩이나 부채가 넘쳐나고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의 빅3가 그거죠. 반도체, 삼전하고 하이닉스, 그리고 이제 배터리, 3사에 대한 부분들, 요 대목 가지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바이오 업종이 굉장히 또 약진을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화장품까지 가미가 돼가지고, 근데 지금 이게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지금 굉장히 키워나가야 될 것이고, 제가 보는 시각은 중국 전기차는 지금 top class다. 그리고 테슬라에 대한 부분들, 요거를 지금 매수하는 이유가 있다. 그래서 지금 이 뻔한 종목, 전기차, 메타버스, 자율주행, 이 종목에 올라타셔야 된다. 기호지세다. 그래서 앞으로 10배짜리는 여기에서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다음으로 27일부터 지급하는 소상공인 방역지원금 이렇게 신청하세요. 그래서 홀짝제로 100만원 지급. 지금 좌우지간 큰일입니다. 지금 이제 자영업자들 다 죽는다라는 부분이죠. 이제 코로나 확진에 대한 부분들이 안 죽고 있어요. 안 죽고 있고, 지금 이제 오미크론 창궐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크죠. 그러면서 오늘도 살을 에이는 듯한 엄청난 추위가 온다. 야, 지금 이거 방역하시는 분 굉장히 또 추워 보이는데, 야, 지금 큰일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단단히 지금 챙겨 입고 출근하셔야 될 것 같고요. 당분간 이 코로나에 대한 오미크론 이슈가 굉장히 또 크다. 그래서 지금 치료제 뭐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부각이 되고 있는데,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렉키로나를 쥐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심할 수 있는 측면이 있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 거 쓰면 된다 라는 대목들, 30%짜리 굳이 머크걸 안 써도 된다 라는 대목이에요. 그러면서 지금 주가가 병들어 가지고 지금 주가가 코로나 걸려서 못 가고 있는 종목들이 많이 있죠. 그래서 지금 삼전, 카카오, 네이버, 지금 뭐 하이닉스 등등 해가지고 주가가 안 갑니다. 그러면 근본적으로 뭐냐? 우리 시장 싸다라는 얘기는 이거는 지금 20년 전부터 나온 얘기예요. 코리아 디스카운트 뭐 하면서. 그래서 지금 이거에 대한 배신, 그리고 이제 작전주 득세를 하고 이런 부분들 아주 온당치 못하다. 특히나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동일 업종이 86인데 PER가 50밖에 안 돼요. 지금 이게 매출 제일 잘 나오는 회사인데 이게 지금 말이 되느냐. 요때 지금 40만원까지 작전을 치고 먹고 빠진 거 아니느냐 라는 대목들. 그래서 지금 나온 속보로 나온 내용이 여당에서 주식시장 불공정 행위, 사전 감시와 사후 처벌 강화돼야, 기업 지배구조 개선에 대주주 전횡 막아야. 그래서 지금 지난번 유튜브 방송이 있었죠. 그래서 대선 후보에게 듣는다. 그래서 윤석열, 이재명 또 이제 후보에 대한 지금 경제 정책 토론회 비슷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공중파가 못하는 것을 지금 유튜브 채널이 해냈다라는 대목들, 이런 호평이 이어지고 있고 댓글이 막 지금 몇만 건이 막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바라던 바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이런 대목들 나오고 있는데, 대주주 불공정 행위 부당이득 환수된 소액 투자자에게 배분, 금융시장 개혁 공약 발표, 코스피는 저평가 지배구조 불투명한 탓이다. 그래서 개인에 대한 경험담, 그래서 홀딱 말아먹고 다시 이제 채웠다라는, 또 이제 개인의 지금 주식 무용담 <laughs> 이런 것들도 나와줬었죠. 알짜 사업부 쪼개기 상장 때는 모회사 주주 피해 없게 해야 된다. 그래서 걸핏하면 유상증자, 걸핏하면 물적 분할, 이걸로 해서 피해를 안 가게 하겠다. 주주 친화적으로 돌려야 된다. 그래서 야, 지금 이재명 후보가 인기가 막 올라갔어요. 그래서 지난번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한 후보는 치명타를 입었고 한 후보는 굉장히 올라갔다. 그래서 LH 대장동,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뭐 등등해서 많은 이슈들이 있지만은 그런 걸 지금 제껴놓고 상당히 상당히 지지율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는 대목들. 그래서 서민들 같은 경우는 결론적으로는 먹고 사는 문제죠. 그래서 타겟팅을 주식으로 해야 된다라는 부분들 제가 꾸준히 지금 언급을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야, 지금 유튜브 출연 지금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는 두 번 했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금 요 대목으로 상당히 많은 부분들을 보여줬고, 지금 머릿속에 뭐가 있는 건지, 지금 토론회가 없는 가운데 상당히 이번 방송이 주요했다. 금융시장 개혁 방안. 한국의 주식시장이 저평가되는 원인은 여러 가지나 기업 지배구조의 투명성이 불투명하다. 내부자 거래 불공정 행위가 만연하다는 것이 큰 이유다. 코스피가 상승하더라도 기울어진 운동장, 이게 해결되지 않는다면 개미 투자자는 희생양이 될 뿐이다. 그래서 경영진 내부 거래자가 시장 질서 교란에 투자자에게 피해를 끼칠 경우 금전적 제재를 가하겠고, 처벌을 강화하겠다. 그리고 이걸 끝나는 게 아니라 부당이득 금액 분배제, 요 대목. 그래서 지금 물적 분할에 대해서도 언급을 했죠. LG화학, SK이노베이션, 현대중공업. 모회사가 자회사를 동시에 상장해, 모회사의 주식 주주 주가하고 손실이 생기는 적지가 않다. 그래서 자사주 마법. 근데 카카오 같은 경우도 자회사 계속 성장시키죠. 그러면 이게 또 안 된다라는 부분들. 그래서 3프로TV에 대한 이슈가 굉장히 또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으로 지금 물적 분할, 그래서 바로 시행이라, 요게 중요한데, 사실 민주당은 180석을 쥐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이라도 할 수 있는 정책입니다. 그래서 이에 대한 진정성이 얼마나 먹혀 들어갈지, 실질적으로 지금 이제 부산, 경상도 지역 같은 경우는 또 가덕도, 또 대구 공항이 걸려 있고, 새만금 같은 경우는 DJ 때 지금 30년 전 얘기죠. 지금 요에 대한 대목들 왜 안 하죠? 하기 싫은 거죠, 그냥. 그래서 이 불신에 대한 부분들 짙어졌다라는 대목들, 새만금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땅에 놀고 있고, 전라도 지역이 상당히 지금 지역 불균형이 심각하죠. 예, 도시 자체가 죽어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 하고 있다. 그리고 이제 전라도 지역 이제 국회의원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왜 안 할까? 그래서 이에 대한 진정성과 지금 신뢰성, 예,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는 지금 무슨 액션이 나와줘야 되지 않겠나. 좌우지간 이 지지율에 대한 부분들 골든 크로스 오차범위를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먹고 사는 문제에 관심이 많은 국민들에 대한 부분들, 이런 이슈가 크다라고 보여지고, 야당 쪽은 아직 사태 파악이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지금 김건희 씨 뭐 이제 사과에 대한 분들 계속 올라오는데, 지금 중요한 대목이 뭐다? 먹고 사는 문제다. 그러면은 이제 부동산에 대한 부분들, 주식 시장에 대한 부분들, 공매도에 대한 부분들, 이런 구체적인 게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상당히 자중질환, 오리무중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이제 홍준표 후보에 대한 교체론 이런 얘기가 있는데, 바꿔주겠습니까? 제가 볼 땐 절대 안 바꿔줄 것 같은데, 그러면 나와가지고 지금 출마하겠습니까? 하면 표가 완전 갈려서 끝나는 건데, 그래서 상당히 지금 사태 파악에 대해서 아직, 좀 요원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이런 공약이 나왔는데, 부당이 했을 때 얼마나 실질적으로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이제 아직 문재인 정부 끝난 게 아니죠. 그래서 뭔가 좀 밀어붙이는 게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상당히 큰 여파가 있지 않겠나. 그러면은 저평가된 종목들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